안녕하세요. 캐럿 아카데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기능은 캐럿의 메모리 기능입니다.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기능인데요. 메모리를 우선 설명드리자면 메모리, 말 그대로 기억이죠. 캐럿에게 나를 기억시키는 겁니다. 바로 한번 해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웹에서 프로필을 누르시면 이렇게 메모리 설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얘를 누르고 맞춤 설정으로 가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나를 어떻게 불렀으면 좋겠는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캐럿이 어떤 성격과 특징을 가졌으면 좋겠는지, 뭐 추가로 알려주고 싶은 것이 있는지 여러 가지 내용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하나씩 한번 해보죠. 저는 주백스님 이렇게 불리기를 원하고요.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이런 건 생략해도 됩니다. 캐럿이 어떤 성격과 특징을 가졌으면 하나요? 이런 말투라든지 tone and manner를 얘기하는 것이겠죠? 간결하게 말해줘 라고 하겠습니다. 추가로 알려주고 싶은 것에는 저 같은 경우에 생성 모델, 그러니까 제가 선호하는 생성 모델을 여기에 입력하는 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미지 생성의 경우에는 나노 바나나 프로로 생성해주고, 영상 생성의 경우에는 캐럿 기본 모델로 생성해줘. 네, 이렇게 하게 되면 제가 별다른 요청이 없을 경우에 모델의 디폴트 값을 이렇게 생성을 해주게 되는 것이겠죠. 여러분께 특별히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 기억해야 할 이미지인데요. 자주 쓰는 이미지를 이렇게 등록을 먼저 해놓으면 매번 참조할 필요 없이 편리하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캐럿 로고를 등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캐럿 로고 이렇게 이미지를 어떤 제목으로 입력할지를 저장해 두면요. 제가 캐럿 로고를 가져오라고 하면 이 친구가 이걸 가져오겠죠. 제가 좋아하는 오리 캐릭터도 등록을 해볼 텐데 이렇게 이미지를 업로드하면서 이 친구의 이름은 덕덕이거든요. 덕덕이 이렇게 저장을 해놓으면 제가 캐럿 로고를 얘기하거나 덕덕이를 말할 때 이 친구를 지칭함을 캐럿이 기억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메모리 세팅이 끝났습니다. 잘 저장이 되어 있죠. 얘를 이제 잘 저장하고 작동을 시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안녕? 제가 주백스라고 불리길 원했는데 잘 얘기하는지 보죠. 이 친구가 저를 주백스라고 잘 이해하고 있네요. 좋습니다. 아까 제가 캐럿 로고라는 이름으로 등록을 해놨는데 이걸 잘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보죠. 캐럿 로고와 덕덕이가 함께 그려진 머그컵을 그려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두 개의 이미지를 각각 이름으로 등록을 해놨는데 그 친구를 잘 가져오는지 보시죠. 토글을 열어볼까요? 제가 이미지 생성은 나노바나나 프로로 만들라고 했잖아요. 그걸 잘 적용시키고 있고요. 캐럿 로고와 덕덕이를 잘 불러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과를 잠깐 기다려보죠. 결과가 나왔는데요. 오! 머그컵 위에 캐럿 로고랑 덕덕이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좋은데요? 여러 요청도 한꺼번에 해볼게요. 이번엔 좀 다양한 곳에 캐럿 로고가 적용된 사례를 한번 시켜보려고 하는데요. 캐럿 로고가 다양한 곳에 적용된 사례를 보고 싶어. 티셔츠, 후드 티셔츠, 네온사인, 간판, 유리벽 스티커에 적용된 사례를 만들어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대답을 굉장히 잘 했는데 만드는 것까지 잘할지 지켜보시죠. 네, 이제 한번 살펴볼까요? 오, 후드티에 그려진 캐럿 로고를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네온사인도 나름대로 잘 그렸고요. 간판도 멋지게 만들었습니다. 오, 유리벽 사무실에 붙일 법한 로고도 나름대로 잘 구성을 했군요. 네, 이렇게 한번 등록을 해놓으면 계속 반복해서 가져올 필요 없이 오리도 잘 기억을 했겠죠? 우리 덕덕이를 수채화풍과 유화풍으로도 그려봐 해보겠습니다. 결과를 볼까요? 수채화풍의 덕덕이 아주 잘 그려졌고요. 유화풍의 덕덕이도 이렇게 잘 그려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반복 작업이 예상되는 것들을 이미지로 등록해 놓으시면 편리하게 불러오실 수가 있어요. 작업 내용에 따라서 원하시는 대로 메모리 설정을 바꾸시면 되고요. 기억한 이미지는 지우거나 더하는 것을 얼마든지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캐럿 메모리 기능으로 더 효율적인 콘텐츠 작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AI 팁은 다음 캐럿 아카데미에서 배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